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. 빵구들 안녕하세요. 우리 지난번에 그 투명버그 빵신이 알려줬잖아요. 근데 그 투명버그가 피씨에서밖에 못했잖아요. 그랬더니 나 핸드폰인데 핸드폰은 어떻게 해요? 핸드폰이라서 이 버그 못하네 유유. 핸드폰은 웁니다. 선생님 모바일은 어떻게 하나요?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엄청 많았습니다. 지금은 선생님 소리를 듣지만 나중엔 사기꾼 소리 들으면서 싫어요가 엄청 바뀔 것 같은 불안감에 여기저기 방법을 찾아봤는데요. 냠냠사과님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옷 입기에 들어가서 어른 아기로 바꾸기 버튼 누른 뒤 재빠르게 템창 가서 아이템을 꺼내면 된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빵신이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어른아이 변경하는 아이콘을 터치하고, 그리고 상태창 없애는 X 버튼 터치하고, 화면이 하얗게 변하는 동안에 가방을 터치하고 바로 아이템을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. 아주 바쁘죠? 이거 빨리빨리 해야 돼요. 처음에는 어렵지만 하다 보면 아주 쉬워요. 자, 그러면 숙련된 조교인 이 빵신 선생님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는 뭐 한 방에 성공이죠. 보여드릴게요. 자, 옷 입기를 눌러주고 터치하고요. 그 다음에 아이, 어른아이 터치하면서 X 누르고 바로 아이템을 바꿔줍니다. 네, 실패했네요. 저는 뭐 한 방에 성공이죠. 옷 입기 눌러주고 어린이 바꾸는 거 터치하고 X 터치하면서 가방 열고 바로 바꾸는 겁니다. 이렇게. 이번에 어, 성공했습니다. 자, 자, 슈퍼맨. 자, 투명버그 적용된 거 보이시죠? 아주 쉬워요. 아주 쉬워요. 네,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피씨랑 좀 다른 게 피씨에서는 이 콩콩이, 콩콩이가 적용이 됐었는데요. 네, 아, 모바일에서는 또 콩콩이가 적용이 안 되네요. 다행히 음식은 네, 투명 버그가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. 아, 다행이네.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. 네, 이렇게 투명 샌드위치를 먹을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글라이더 투명 버그를 해서 펫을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. 자, 글라이더가 지금 투명해졌고요. 펫을 불러와서, 자, 사자. 자, 사자를 타고 이렇게 글라이더로 하늘을 날면 <laughs> 보이시나요? 자, 사자가 하늘을 날고 있는데 빵신 머리가 이렇게 사자 머리처럼 됐습니다. 자, 지금 겹쳐가지고 이렇게 보이는 건데요. 빵신 사자가 하늘을 날아가는 것 같죠? 그런데 이거 타는 거는 또 물론 안 돼요. 피씨에서도 자동차나 그 보드 같은 건 안 됐죠? 네, 똑같이 적용이 안 되고요. 또 아쉬운 게 유모차도 또 핸드폰에서는 안 되더라고요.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유모차는 네, 적용이 안 됩니다. 아유, 핸드폰이랑 피씨랑 좀 차이가 있어요. 자, 이번에는 선물 상자를 투명 버그로 열면 어, 혹시 레전더리가 나오지 않을까요? 어, 이거 되면 대박인데 또 조회수 대박 가나요? 자, 투명 버그로 선물 상자를 꺼냈습니다. 자, 흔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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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. 자, 전설 나오나요? 전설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네, 나뭇가지.
빵구들, 오늘은 핸드폰으로 하는 투명버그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이 버그 방법 알려주신 냠냠 사과님은 댓글 꼭 달아주세요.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빵빠라빵빵빵 빵 빵신이었습니다. 빵구들 안녕.